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 저는 오늘 누가복음 칠 장을 읽었어요. 어, 누가복음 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의 필요를 돌봐주시는데, 어, 어떤 여자, 어떤 여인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그 비싼 기름을, 자기 뭐, 비싼 기름을 예수님, 예수님의 발에 닦아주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아준 것처럼, 닦아준 것처럼 준비되어 있어야겠고요. 아, 준비되어 있어야 해요. 그래서 우리는 어, 언젠가 하나님이 오실 줄 모르지만 어, 우리는 어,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, 우리는 기다려야 돼요. 아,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할아버지도 어떠한 순간에서도 준비되어 있어야 해요. 사랑해요.